신약성경 27권 정말 다 이해하고 계십니까? 마태복음과 요한복음은 뭐가 다릅니까? 로마서와 갈라디아서 둘 다 바울이 쓴 건데 왜 따로 있습니까? 요한계시록의 상징들 정말 이해가 되십니까? 40년을 교회 다녔는데도 왜 신약 전체가 한눈에 안 들어올까요? 세상은 말합니다. 어려운 거야, 전문가들이나 이해하는 거지. 평신도는 그냥 주일 예배나 열심히 나가면 돼. 하지만 하나님은 정반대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8장 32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시간 신약성경 27권 전체를 단 7가지 핵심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졌던 신약성경이 오늘 이후로는 한눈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마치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이 하나의 그림으로 완성되듯이 27권이 하나의 이야기로 연결될 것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복음서가 왜 4개나 있습니까? 한 개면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이야기를 4번이나 반복해야 합니까? 하지만 이것은 반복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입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왕으로 보여줍니다. 유대인들에게 쓴 이 복음서는 구약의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증명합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왕의 족보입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을 종으로 보여줍니다. 로마인들에게 쓴 이 복음서는 예수님의 행동과 섬김을 강조합니다. 마가복음에는 족보가 없습니다. 종에게 족보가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을 사람으로 보여줍니다. 헬라인들에게 쓴 이 복음서는 예수님의 인간성과 완전한 사람됨을 강조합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이 핵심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보여줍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왕이시고 종이시고 사람이시고 하나님이신 예수님. 이것이 사복음서의 핵심입니다. 작년에 우리 교회 김영숙 집사님 65세 되신 분인데요. 40년 동안 성경을 읽으셨지만 복음서가 왜 4개인지 이해하지 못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진리를 깨닫는 순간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왕으로, 종으로, 사람으로, 하나님으로 오셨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후 3개월 동안 사복음서를 다시 읽으셨는데 매일 새로운 감동이 있다고 간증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저와 함께 이렇게 기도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사복음서를 통해 예수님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이시고 나를 섬기시는 종이시며 나와 같은 사람이 되셨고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매일 복음서를 읽을 때마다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복음서를 이렇게 이해하시면 신약의 기초가 단단해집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사도행전은 무엇을 말합니까? 왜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이야기가 필요합니까? 많은 분들이 사도행전을 그냥 역사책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도행전은 역사 그 이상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것이 사도행전의 설계도입니다. 사도행전 1장부터 7장까지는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베드로의 설교로 3,000명이 회심하고 초대교회가 탄생합니다. 사도행전 8장부터 12장까지는 유대와 사마리아로 복음이 확장됩니다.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에서 전도하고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사도행전 13장부터 28장까지는 바울의 3차 전도 여행입니다. 복음이 소아시아를 거쳐 유럽으로 마침내 로마까지 퍼져나갑니다. 땅끝까지 이르는 복음의 확장입니다. 우리 교회 이철수 집사님 58세 되신 분이 계십니다. 10년 전 사업이 망하고 모든 것을 잃었을 때 사도행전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역사 이야기로만 읽었습니다. 그런데 3개월째 되던 어느 날 깨달음이 왔습니다. 사도행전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계속되는 이야기라는 것을, 성령님이 초대교회를 통해 일하신 것처럼 지금도 우리를 통해 일하신다는 것을. 그 후 집사님은 작은 사업을 다시 시작하셨고 직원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5년이 지난 지금 직원 12명 중 8명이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집사님의 회사가 작은 사도행전이 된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사도행전을 통해 교회의 탄생과 확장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대교회에 임하신 성령님이 지금도 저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저희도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땅끝까지 이르는 주님의 증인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은 끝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29장이 지금 여러분을 통해 쓰여지고 있습니다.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이 네 권의 책이 왜 중요합니까? 종교개혁이 여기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는 복음의 교과서입니다. 로마서 1장 16절부터 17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진리입니다. 고린도전서는 교회 문제 해결책입니다. 분열, 음행, 소송, 은사 남용 등 고린도 교회의 문제들을 다룹니다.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의 장은 모든 문제의 해결책입니다. 고린도후서는 사도직의 변호입니다. 바울이 겪은 고난과 약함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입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갈라디아서는 복음의 순수성을 지킵니다. 율법주의를 경계하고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진리를 강조합니다. 박미경 권사님 62세 되신 분이 계십니다. 30년 동안 교회를 다니며 열심히 봉사하고 헌금하고 새벽기도 나갔습니다. 그런데 항상 불안했습니다. 내가 충분히 했을까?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실까? 2년 전 로마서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로마서 3장 28절을 읽는 순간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권사님은 깨달았습니다. 구원은 내가 얼마나 노력했느냐가 아니라 예수님이 이미 다 이루셨다는 것을. 그 후 권사님의 신앙생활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불안에서 벗어나 평안을 얻었고 의무가 아닌 감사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까? 사랑의 하나님, 바울서신을 통해 복음의 핵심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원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은혜로만 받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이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네 권의 서신이 여러분의 신앙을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쓴 편지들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감옥에 갇힌 사람이 쓴 편지인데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에베소서는 교회의 신비를 보여줍니다. 에베소서 2장 8절부터 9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빌립보서는 기쁨의 서신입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감옥에서 쓴 편지에서 기쁨을 말합니다. 골로새서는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강조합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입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빌레몬서는 용서와 화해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도망친 종 오네시모를 주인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면서 이제는 종이 아니라 형제로 받으라고 권면합니다. 최순자 집사님 67세 되신 분의 간증입니다. 5년 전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 30년을 함께 산 남편을 잃고 집사님은 깊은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교회도 나가지 않고 성경도 읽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목사님이 빌립보서를 선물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3개월 후 어느 날 밤 잠이 오지 않아 빌립보서를 펼쳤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을 읽는 순간 무언가가 무너졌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날부터 집사님은 매일 빌립보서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두 달, 석 달이 지나면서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 집사님은 같은 아픔을 겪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감옥에서 쓴 바울의 편지가 상실의 감옥에 갇혔던 집사님을 자유롭게 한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까? 사랑의 주님, 고난 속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으신 바울을 통해 감사합니다. 환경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을 지키게 하소서. 주님이 나의 피난처요 힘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난은 끝이 아닙니다. 고난 속에서 피어나는 기쁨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 그리고 히브리서. 이 네 권의 책은 교회 지도자들을 위한 편지입니다. 디모데전서는 교회 질서와 리더십을 다룹니다. 디모데전서 3장 15절입니다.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디모데후서는 바울의 마지막 유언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부터 8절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디도서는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히브리서는 예수님이 구약의 모든 것보다 우월하심을 증명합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영웅들의 이야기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강대현 장로님 70세 되신 분이 계십니다. 40년 동안 장로로 섬기셨지만 3년 전 큰 시험에 빠졌습니다. 교회 안에서 분쟁이 일어났고 장로님은 중간에서 힘들어하셨습니다. 목회자와 성도들 사이에서 갈등이 깊어졌고 장로님은 사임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디모데서를 함께 공부하자고 제안하셨습니다. 6개월 동안 매주 디모데서를 공부하면서 장로님은 변화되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12절이 특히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장로님은 깨달았습니다. 교회 리더십은 권력이 아니라 섬김이며 논쟁이 아니라 본이 되는 것임을. 그 후 장로님은 화해와 회복의 중재자가 되셨고 1년 후 교회는 다시 하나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장로님은 매일 아침 디모데서를 읽으며 리더십의 본질을 되새기신다고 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목회서신을 통해 교회를 세우는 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더십은 섬김이며 믿음은 끝까지 지켜야 할 보물임을 고백합니다. 교회의 모든 지도자들이 바울과 디모데처럼 충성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는 사람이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베드로전서, 베드로후서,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삼서, 유다서. 7권의 공동서신입니다. 야고보서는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강조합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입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베드로전서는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후서는 거짓 선생들을 경계하고 재림을 준비하라고 권면합니다. 요한일서는 사랑을 강조합니다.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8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요한이서와 요한3서는 진리와 사랑 안에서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유다서는 믿음을 위해 힘써 싸우라고 격려합니다. 조은혜 집사님 45세 되신 분의 간증입니다. 15년 동안 교회를 다녔지만 믿음과 삶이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주일에는 열심히 예배드리지만 월요일부터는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직장에서는 거짓말도 하고 동료들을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야고보서를 읽게 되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집사님은 깨달았습니다. 진짜 믿음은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그날부터 집사님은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직장에서 정직하게 일하고 동료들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6개월이 지나자 동료들이 물었습니다. 무엇이 당신을 변화시켰습니까? 그때 집사님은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2년이 지난 지금 직장 동료 3명이 집사님을 통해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의 능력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까? 사랑의 하나님, 공동서신을 통해 실천하는 믿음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듣기만 하는 자가 아니라 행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사랑과 진리 안에서 행하게 하소서. 저의 삶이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믿음은 머리가 아니라 손과 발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요한계시록입니다. 가장 어렵고 가장 두렵고 가장 오해받는 책입니다. 하지만 가장 희망적인 책이기도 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계시록은 복을 약속하는 책입니다. 요한계시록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1장부터 3장은 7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각 교회의 상황을 진단하고 회개와 순종을 권면합니다. 4장부터 19장은 심판과 재난의 환상입니다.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심판이 펼쳐집니다. 무섭고 두려운 내용이지만 이것은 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20장부터 22장은 최후 승리와 새 하늘 새 땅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혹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신현숙 권사님, 73세 되신 분의 마지막 간증을 나누겠습니다. 권사님은 5년 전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사기 암이었고 의사는 6개월이라고 했습니다. 권사님은 두려웠습니다. 죽음이 무서웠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요한계시록을 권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더 두려웠습니다. 심판과 재난의 내용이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계속 읽어나가면서 권사님은 깨달았습니다. 요한계시록의 핵심은 심판이 아니라 승리라는 것을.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을 읽으면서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의사가 준 6개월을 넘어 1년, 2년, 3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5년이 지난 지금 권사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기적입니까? 그렇습니다. 하지만 더 큰 기적은 권사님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권사님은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나는 죽음 너머를 보게 되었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주님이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새 하늘 새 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요한계시록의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확정되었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요한계시록을 통해 최후의 승리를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고통과 아픔은 잠시이며 영원한 새 하늘 새 땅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믿습니다. 죽음도 두렵지 않습니다. 주님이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승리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까지 신약 27권을 7가지로 나누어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을 하나의 기도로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신약성경 27권의 놀라운 진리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복음서를 통해 예수님을 왕으로, 종으로, 사람으로, 하나님으로 보여주시고 사도행전을 통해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바울의 초기 서신을 통해 복음의 핵심을 가르치시고 옥중서신을 통해 고난 속에서도 기쁨을 누리는 비결을 알려주셨습니다. 목회서신과 히브리서를 통해 교회를 세우고 믿음을 지키는 법을 가르치시고 공동서신을 통해 실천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라 명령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을 통해 최후의 승리를 확신하게 하셨습니다. 이 27권이 한 권의 책으로 하나의 이야기로 저희 안에 살아 움직이게 하소서. 신약 성경이 머리의 지식이 아니라 삶의 능력이 되게 하시고 매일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소서. 사복음서처럼 예수님을 온전히 알고 사도행전처럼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며 바울서신처럼 교리가 분명하고 공동서신처럼 실천하며 요한계시록처럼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이 우리의 등불이요 빛이 되게 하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7가지를 기억하십니까? 첫째, 사복음서는 예수님을 4가지 시선으로 보여줍니다. 둘째, 사도행전은 교회가 세상을 바꾸는 이야기입니다. 셋째, 바울의 초기 서신은 복음의 핵심을 가르칩니다. 넷째, 옥중서신은 고난 속에서 피어나는 기쁨을 보여줍니다. 다섯째, 목회서신과 히브리서는 교회를 세우고 믿음을 지킵니다. 여섯째, 공동서신은 실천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라 권면합니다. 일곱째, 요한계시록은 최후의 승리를 약속합니다. 이 7가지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큰 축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은혜 간증도 나눠주세요. 신약 27권 중 어떤 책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신약 성경이 여러분의 삶에 살아 움직이는 능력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안하십시오.